구두라이트 없냐?
저 이제 담배 안 피는데요.
진짜?
네.
독한 새끼네. 야, 종호야, 근데 너 진짜 열심히 해야 돼. 요즘 청년 실업 장난 아닌 거 알지? 스펙 엄청 빵빵한 애들이 다 나한테 부탁을 하는데도 내가 너를 뽑은 거야.
고맙습니다.
잘해라.
네.
내가 너를 얼마나 아끼냐, 어? 직원들한테도 다 너 쓸만하다고 얘기 나왔으니까 잘해.
열심히 할게요.
인상 쓰지 말고.
네. 내는 거야. 아, 생색을. 아, 저 사람 잡는 거 아니에요? 형, 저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저건 말려야 될 것 같은데요?
냅둬, 냅둬. 요즘 세상에는 남의 일에 신경 끄는 게 최고야. 근데 저 새끼들도 방금 전에 담배 피더만 내가 빌려달라고 하니까 부럽더만.
저 그래도 신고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빡해. 그냥 오지랖 부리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어, 너는. 괜히 껴들었다가 쟤들 너한테 쌍방으로 지랄할 수도 있다. 윤종우, 뭘 그렇게 쳐다봐?
그만하라고! 그만해! 그만! 그만!